일본어 수열 스타트! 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케어하는 일본어 주치의 덕터 요미입니다. 네, 자 오늘은 이 표현을 같이 공부해 볼게요. 펭귄 걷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 펭귄이 여러 마리가 있는데 같이 아장아장 너무너무 귀엽게 걷고 있어요. 그럴 때 어, 펭귄 걷는 게 봐봐. 너무 귀엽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이거를 일본어로 자연스럽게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ペンギン歩くの可愛すぎない? 펭귄, 이게 펭귄이죠. 歩くの,歩く, 이게 걷다라는 뜻이에요. 歩くの, 여기서 나오는 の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일. 네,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고, 걷는 게, 걷는 것이 可愛すぎない?可愛い가 귀엽다라는 뜻이죠. 어떨 때는 뭐 예쁘다라는 뜻도 있고요. 자, すぎる는요, 너무 그렇다, 너무 뭐뭐하다, 지나치게 그렇다. 이럴 때 붙이, 붙이면 돼요. 可愛すぎる라고 하면은 너무너무 귀엽다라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可愛すぎない? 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어, 자, 펭귄이 아장아장 걷고 있는 그런 모습은요, よちよち歩く, よちよち라는 표현, 뭐, 표현도 같이 외우시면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ペンギン歩くの可愛すぎない？ペンギン歩くの可愛すぎない？ペンギン歩くの可愛すぎない？ペンギン歩くの可愛すぎない？ペンギン歩くの可愛すぎない？ 네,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치료 완료! 皆さんお大事に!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ペンギン歩くのかわいすぎない？ペンギン歩くのかわいすぎない？ペンギン歩くのかわいすぎない？